최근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건강기능식품을 이용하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바쁜 생활 속에서 불균형한 식생활에 길들여진 현대인들의 영양균형을 회복하는 데 큰 기여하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질병을 예방하는 건강한 생활습관의 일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섭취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은 그 종류도 기능도 다양해서 자신에게 가장 걸맞는 건강식품을 고르는 안목 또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할 때 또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미네랄의 공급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은 단백질, 식이섬유, 효소 등 다양한 영양성분을 가장 효과적이고 간편하게 우리 몸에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이 다양한 성분들이 우리 몸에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미네랄은 우리 몸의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음식이나 건강기능식품 등으로 체내에 유입된 영양소들이 각각 활성화하고 분해되어 우리 몸 구석구석의 세포 조직에 왕성하게 전달되기 위해서는 미네랄의 지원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다양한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할 시 미네랄의 섭취에 반드시 함께 신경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미네랄의 다양한 영향력. 아연, 마그네슘, 인, 구리, 칼륨 등 효소의 활동을 조력하고 효소 성분을 구성한다. 코발트, 염소, 황, 비타민을 활성화시키고 비타민 성분을 구성한다. 철, 구리, 셀레늄, 아연, 항산화 작용을 돕는다. 칼슘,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근육과 신경 활동을 조절한다. 칼슘, 인, 마그네슘, 철, 구리, 신체 조직을 구성하는 단백질을 활성화한다. 구리, 철, 아연, 셀레늄, 면역 기능을 조절하고 강화한다. 기능식품과 미네랄은 필수적인 동반자다.